안녕하세요, 이슈리입니다. 여러분, 저 피부가 되게 화사해지지 않았나요? 저는 평소에 피부가 굉장히 칙칙한 편이고 워낙에 누러면서 까무잡잡한 피부다 보니까 미백 제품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더마토리에서 나온 나이아신산 백옥앰플 세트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이 주만 사용해도 피부톤을 화사하게 밝혀주는 이 주 맑은 톤 앰플이라 저도 지금 일주일 넘게 사용하고 있는 중인데요. 그럼 일주일 후기에 앞서서 먼저 제품부터 살펴보고 올게요. Go go! 더마토리 프로 나이아신샷 백옥앰플 세트는 나이아신샷 백옥앰플 백 퍼센트와 히알루론 큐브를 더해서 피부를 맑게 가꿔주는 세트예요. 이 주 사용 후 피부톤 개선 테스트를 완료해서 이 주 사용 시에 피부톤이 백 퍼센트 이상 밝아지는 피부톤 개선 앰플로 식약처에서 미백 성분으로 고시한 나이아신마이드 이 퍼센트와 백옥주사 성분인 글루타치온 영 점 일 퍼센트 그리고 광채 오일 캡슐까지 더해진 셀프백옥샷 앰플이에요. 민감 피부 사용 적합 테스트 완료했고요. 더마토리가 독자 개발한 더마디판텐 이 퍼센트를 함유해서 피부 자극을 완화하고 진정 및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주는 앰플입니다. 살짝 은은한 보랏빛의 펄이 보이는 영롱한 패키지에 스포이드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스포이드가 주사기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조금 독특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위로 당기면서 사용량을 조절할 수 있고 밀어서 원하는 만큼 적당량을 덜어서 바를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엄청 편하고 좋았어요. 제형은 맑고 투명한 겔 타입의 앰플 제형인데 피부에 닿는 순간 굉장히 촉촉하고 톡톡 두드려주면 쫀쫀하게 발리는데 흡수가 빨라서 끈적임 없이 피부에 흡수돼서 마무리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향에 민감한 편인데 이건 향이 너무 좋아서 바르고 나면 기분 좋아지는 그런 향이었어요. 그리고 히알루론 큐브와 백옥 앰플을 같이 믹스해서 사용하면 시너지가 더욱 up되는데요. 이렇게 큐브가 녹을 만큼 앰플을 뿌려서 잘 섞어서 바르면 더 쫀쫀하게 피부를 관리할 수 있어요. 이렇게 섞어서 바르는 건 아침보다는 저녁에 바르는 걸 추천드리고요. 바르고 나면 이렇게 피부가 쫀쫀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과연 얼마나 피부톤이 화사해지는지 궁금해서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두 번 일주일 정도를 꾸준히 사용해봤는데요. 처음에 사용했을 때는 너무 끈적이는 느낌이어서 별로겠다 싶었는데 이게 금방 피부에 흡수되면서 산뜻하게 마무리되니까 데일리로 꾸준히 발라도 부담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매일 이렇게 꾸준히 발라주니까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피부가 화사해 보이는 게 살짝 tone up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바르면 바를수록 피부가 쫀쫀하고 탱탱해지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그런지 피부톤도 밝아 보이고 생기 있어 보여서 요즘 마스크만 쓰고 출퇴근해서 화장 안 하고 민낯으로 다크만 가리고 다니는데도 피부 좋다는 소리 듣게 되더라고요.
저처럼 끈적이는 마무리감 싫어해서 평소에 미백 제품 사용하기 꺼려하셨던 분들, 귀차니즘이라 이것저것 바르긴 귀찮은데 미백 관리는 하고 싶으신 분들께 쫀쫀하게 피부에 금방 흡수되면서 마무리감에 사용감까지 괜찮은 미백앰플 찾으신다면 이 주 만에 피부톤을 화사하게 밝혀주는 더마토리 프로나이아신샷 백옥앰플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